고전산문 다섯 번째 작품 방한림전 할게. 방한림 여성입니다. 여성 주인공이 나오고요. 우리 여성 주인공 나오는 홍계열전 생각해보자. 자, 방간주인데 방한림 그러면 한림은 뭐야? 직책이었지. 그지? 관직이었지. 방한림이고 이 여성 주인공이 사회적으로 활동하기 위해서는 홍계열전도 그렇고 뭐 했지? 남장을 했지. 그지? 남장을 해야지 사회적 활동할 수 있, 있는 거야. 이건 남장은요, 여성이 사회적 제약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고, 방법이고, 그리고 보통 우리, 우리 홍계열전 보면 나중에 천자가 혼인을 하라 그러잖아. 그지? 그래서 여성임이 탄로나는데 여기 여성 주인공 방간주는요, 영해빙하고 혼인을 합니다. 자, 남장을 해가지고 영해빙과 혼인을 해요. 어? 여자 여자끼리 혼인하는 거야. 여, 영해빙은요, 이 방간주가 여자인 걸 알고, 그리고 알면서 그냥 친구로 지내기로 하고 혼인을 해요. 그리고 이 영, 영해빙은 굉장히 진보적인 인물이었어. 남녀 관계의 불합리성을, 남녀 관계의 불합리성을 깨닫고 여성이 꼭 남자하고 결혼해야지만 되잖아, 그지? 근데 굉장히 주체적인 삶을 살려고 하는 여성이야. 그지? 여성끼리 혼인을 합니다. 근데 요것도 있잖아. 뭐하고 비슷하냐면 앞에 나왔던 우리 숙향전처럼 숙향전 천상계에서 지상계 내려왔잖아. 그지? 이 두 인물도 마찬가지야. 천상계에 있을 때는요. 자, 문곡성. 문곡성 남자였어. 문곡성 남자였어. 남자였는데 적광 내려오지. 인간계로 내려왔을 때는 방간주 여성으로 새롭게 태어난 거야. 그리고 자, 둘이가 부부였어. 부부였는데 영해빙은요, 상하성.
여성이었어. 마찬가지로 적광하지. 물로 영해빙. 여성으로 내려온 거야. 그래서 여기서 다시 여자들끼리 부부 관계를 맺는데 얘가 방관주가 남, 남자 복장을 하고 있는 거지, 그지? 천상계에서 맺은 인연을 지상계까지 이어갑니다. 이어가는 그런 내용이고, 여기는 여자 여자끼리 인연을 맺는데 그게 어디에 인연이? 천상계에서 인연이 지상계까지 이어지는 거야. 이 둘은 문곡성하고 상하성은요, 견우직녀 마냥 둘이가 너무 좋아가지고 자기 일을 태만시하는 거야. 그래서 지상계로 내려온 거야. 벌을 받아서 지상계로 내려온 거야. 자, 볼게. 하루는 승상이 홀로 외연에 조용히 앉아 있는데 이 승상은 누굴까요? 방관주야. 방한림, 방관주, 방한림이고, 자, 조용히 앉아 있는데 뭐 외연은 사랑방 이 정도 되는 남자들이, 남자들이 옛날에 손님을 맞이하던 그런 사랑방 정도 생각하면 됩니다. 혼련, 갈근을 쓰고, 갈근은 갈색 뭐 천모자 어, 쓰고 학창을 입은 사람이 대나무 지팡이를 짚고 승상 앞에 나타났다. 승상이 보니 그 사람의 기골이 신선처럼 고상하고 우아하기에 놀라서 어찌할 줄 모르다가 황급히 어간을 바로 하고 나아가 맞으며 말했다. 귀한 손님께서 이렇게 누추한 곳에 찾아오셨는데 제가 미처 예의를 갖추지 못하고 오래 서 계시게 하여 부끄럽, 부끄럽기 그지없나이다. 청컨대 대청으로 올라오소서. 자, 요거 보니까 방관주 어떤 성품인 걸 알 수 있어? 굉장히 정중하지, 그지? 정중하고 고상한 말투를 씁니다. 수고. 방관주의 사려 깊은 성품과 높은 기개를 볼 수 있습니다.
신선 같은 사람이 딱 방간주 앞에 나타난 거야. 그러니까 아, 제가 몰라 뵀습니다. 이렇게 올라오세요. 이렇게 대청으로 올라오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 사람이 허리를 굽히며 대답했다. 저는 천산도사라고 하온데 작은 술법으로 가끔 관상을 보곤 하나이다. 지나가던 중 잠깐 들른 것이온데 어찌 귀인께서 이렇듯 맞아주시리라 생각했겠나이까. 승상이 활짝 웃으면서 말했다. 도인께서 신이한 재주를 가지신 듯하니 제 얼굴도 보아주소서. 내가 관상 좀 볼 줄 알아요. 그러니까 저 관상 좀 봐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도사가 한동안 승상의 얼굴을 지그시 보고 있다가 대답했다. 지그시 보고 있다가 자, 뭐라고 하냐면 갈로 할게. 그대의 이마는 보름달처럼 넓고 팔자 눈썹은 높고 맑으니 비록 재주는 많으나 부모를 일찍 여일 것이요. 코가 살찌고 두, 두 귓밤은 희미한 복사꽃 같으니 출장 입상하여 만인지상이 될 것이요. 너는 부모님 일찍 여일 것이지만 더 크게 출세할 것이다. 그리고 또 두 눈이 가늘고 길며 흐르는 눈빛이 물결 같으니 재기가 넘치고 지, 지극히 귀하게 될 것이요. 입술이 단사를 찍은 듯 얇으니 말 주변은 소진처럼 뛰어나고. 자, 말 주변이 좋다는 거야. 소진이란 사람은 뭐 우리가 누군지 잘 몰라도 괜찮은데 말을 굉장히 잘해가지고 전국시대에 굉장히 뛰어난 큰 외교적 성과를 거둔 그런 인물이야. 그러니까 너 보니까 크게 되고 말도 되게 잘할 것 같다. 그리고 치아는 백옥처럼 희니 짐짓 나라를 이토롭게 할 만큼 아름다운 얼굴입니다. 얼굴도 아름답대요. 그 잘생긴 얼굴인 거야. 그러나 너무 아름답기에 도리어 부부의 즐거움은 없을 것이요. 당연히 부부의 즐거움은 없지. 왜? 여자 여자끼리. 지금 방간주가 남장을 하고 같은 여자끼리 결혼을 했으니까 부부의 즐거움은 당연히 없지, 그지? 이마에 사마귀가 하나 있으며 피부가 너무 맑고 빼어나서 자녀가 없, 없을 얼굴이요. 당연히 부부 여자 여자니까 자녀가 없겠지. 자, 아들이 하나 있긴 해요. 자, 방간주의 아들이 있는데요. 낙승이야. 그 낙승은 방간주의 아들 낙승은야 양자야. 방간주의 아들 낙승은 양자인 거야. 골격이 아름답고 풍치가 있으며 지저분하고 어지러운 속세의 태가 전혀 없으니 수명은 사십을 넘기지 못할 것이옵니다. 마흔 살을 못, 산, 못 산대. 반드시 오래지 않아 천궁에서 옥제께 조회하게 되리이다. 하늘나라에 가가지고 옥황상제를 만난대. 그럼 뭐, 무슨 소리야? 너 곧 죽겠다. 그지? 방간주의 죽음을 얘기하고, 그리고 방간주가 옥제께 조회하게 되리이다. 옥황상제 앞에 나갈 것이다. 방간주가 천상계 존재임을 암시하는 거야. 천상계 존재임을 암시하고요. 여기까지 관상보기지, 그지? 도사가 나타나서 관상을 봐주지, 그지? 관상보기를 통해서 승상의, 그러니까 방간주의 성격과 능력, 그리고 살아온 내력, 이런 것들을 요약적으로 제시해 주지. 요약적 제시. 말을 마친 도사는 한 줄기 맑은 바람이 되어 사라져 버렸다. 보통 사람 아닌 거지. 굉장히 신이한 존재야. 다만 그가 앉아있던 자리에 꽃부채 하나가 놓여 있었다. 이 꽃부채는 도사가 신이한 존재임을 보여주는 거고, 그리고 승상이, 승상이 누구야? 방간주지. 천상계 존재라는 거 하고, 그러니까 승상에게 일어날 일을 예고하는 겁니다. 일어날 일 예고. 승상이 집어서 보니 이제 그 부채 이제 도사의 글이었다. 그 글에 이르기를 음양을 바꾸어 임금과 세상을 속였으니, 음양, 여자이면서 남자인 척 했잖아. 그지? 그게 음양을 바꾸었다고 하는 거야. 남장하여 성별을 속인 거야. 남장하여 성별을 속임.
그에 대한 벌이 없지 아니하리로다. 벌 받을 거야. 너 음양을 속인 죄는 벌을 받을 것이다. 천궁에 있을 때 방자여 호색하여 이승에서 부부의 즐거움을 끊을, 끄는 것이니, 자, 천궁에 있을 때 방자하여, 방자하게 호색하여 이승에서 부부의 즐거움을 끊었다는 것은 여자 여자이면서 부부의 연을 맺었다는 거. 천상계에서 저지른 죄 때문에 지상계에 적강했다는 소리고, 자, <clears throat> 우리 고전에 보면 항상 천상계가 있고 지상계가 있는데 천상계에서 무슨, 무슨 잘못을 하면 지상계에 내려와서 벌을 받았어. 그리고 다시 그 죄가 다 사해지면 다시 천상계로 돌아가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거든. 여기도 마찬가지야. 천상계에서 이 사람들이 둘이 잘못을 저질러 가지고 지금 지상계에 온 거야. 스스로 그 죄를 아는가. 물이 그릇에 차면 넘치고 영화가 지극하면 슬픔이 오는 것이 세상의 이치니라. 이제 옥제께서 예신하를 보고자 하시니 원컨대 내년 삼월 초하룻날에 공을 다시 만나길 기약하노라. 내년 삼월 초하룻날, 초 나흘 날이네. 나흘 날이 어떤 날이야? 죽는 날. 이 지금 방간주가 죽는 날을 얘기하는 거야. 천상계에서 지었던 죄를 용서받, 용서받고 천상계로 돌아가게 되었음을 암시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후 승상이 병세가 더욱 이중해지니, 병세가 더욱 이중해졌대. 죽을 날이 가까워지는 거지, 그지? 도사의 예언대로 진행되고 있지. 예언대로 진행됨. 상서 내에는 망극하여, 자, 망극하는 것은 슬퍼하여 상서내의는 누구냐면 양자인 낙성이야. 낙성과 그의 아내. 그러니까 아들하고 며느리지. 아들하고 며느리, 그의 아내. 천지신명께 부친이, 부친은 누구야? 방관주지. 아직 아버지가 여자인 걸 모르는 거야. 더 오래 살게 해달라고 빌었다. 천자께서도 어의를 보내어 성상에, 성상은 누구? 방관주, 병을 돌보게 하고 약탕을 친히 다려 보내시는 등 걱정을 많이 하셨으나 성상의 병이 조금도 차도가 없다는 소식을 듣고 더욱 슬프고 안타깝게 여기셨다. 그러다가 성상을 다시 보지 못할까 염려해 친히 성상의 집에 이르시니 성상이 병약한 몸을 움직여 조복을 몸 위에 걸치고 어가를 맞이했다. 어가는 임금이 타는 수레야. 임금님이 오시니까 그 임금님 앞에 나아가는 간복 있지. 그걸 입고, 입고 뭐 걸치고 이제, 이제 임금님을 맞이하는 거야. 임금이 타는 수레고요. 천자께서 보시기에 승상의 용모가 수척하고 호흡이 가빠 며칠도 지탱하지 못할 듯 했다. 천자가 놀라서 용안이 참혹해지면서, 용안은 임금님의 얼굴이지, 그지? 구슬픈 눈물을 흘렸다. 승상의 손을 잡고도 슬픈 나머지 차마 말씀을 이루지 못하시니 승상이 상서의 부축을 받고 일어나 임금께 감사의 인사를 올렸다. 또한 자기의 본색, 자, 자기의 본색이라는 것은 자기의 성별을 이제 죽기 전에 밝히는 거야, 임금 앞에서. 우리 홍계열전은 어떻게 해요? 홍계열전은 어, 홍계열이 아팠을 때 천자가 어의를 보내지, 그지? 어의가 진맥을 짚고 어, 얘 진맥 짚어보니까 왠지 여자인 것 같다 그러니까 그때 바로 밝혔지, 그지? 근데 지금 방관주는 자기가 죽기 직전에 혼인까지 다 하고요. 그죠? 죽기 직전에 밝히는 거야. 죽은 뒤 알려진다면 그것은 임금을 속이는 일일 뿐 아니라 신하의 도리가 아니라고 생각해 마음을 굳게 정하고 병든 몸을 억지로 일으키며 임금께 아뢰었다. 신이 오늘 용안을 마지막으로 배웠게 되었기에 그간의 소회를 모두 말씀드리고자 하오니 성상께서는 죽을 죄를 지은 저를 용서하소서. 천자께서 물으셨다. 경에게 무슨 소회가 있는가? 승상이 귀 밑으로 구슬 같은 눈물을 비오듯 흘리고 오열하며 아뢰었다.
신은 본래 여자입니다. 여자라고 이제 밝히네. 일찍 부모가 돌아가시고 어린 생각에 가문에 가문이 망할까 염려하고 있었는데 신이 열두 살 되던 해 폐하께서 널리 인재를 구하신다는 소식을 듣고 구경하려고 나왔다가 폐하의 성원을 입사, 입사와 오늘에 이르게 되었으나 그간 신의 본색을 차마 아뢰지 못해사옵니다. 또한 영공이 강요하기를, 영공은요, 어, 지금 아내인 영혜빙의 아버지야. 장인이 되는 거지. 영혜빙의 아버지가, 아버지고 강요하기에 부득이 영녀, 영혜빈이고, 영혜빙이고 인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결혼하게 되었다. 영녀는 처음부터 영혜빙이, 영혜빙이 처음부터 신의 본색, 내가 여자인 것을 알고서도 성품이 개의하여 발설하지 아니, 않았나이다. 그러니까 영혜빙도 보통 애가 아닌 거야. 영혜빙도 결혼하기 딴 남자라고 남자한테 구속되어 이렇게 살기 싫었어. 그래서 여자인 거 알고 그럼 친구처럼 지내자 이러면서 서로 비밀로 하고 친구가 된 거야. 그리하여 신과 영녀는 영혜빙이지 한낱 지기, 지기가 되어 친구가 되었대요. 되어 다른 사람의 시비를 피한 지 오래 되어사옵니다. 오늘에 이르러 신이 천벌을 받아 항춘에 가게 되었기에 그간의 소회를 모두 아뢰옵나이다. 낙승도 아들이었지. 신의 친아들이 아니라 하늘이 내려주신 것을 신이 기른 것이옵니다. 마침내 죽기에 이르러 더 이상 폐하를 속일 수 없어 실상을 모두 아뢰었고 또한 신이 규중의 여자인데도 몸을 함부로 드러내 예법을 흐트렸기에 감히 팔뚝 위의 주표를 보여드린 후 폐하와 세상을 속인 죗값을 청하고자 하나이다. 자, 여기까지. 뭐니? 방간주가 살아온 내력을 요약적으로 제시하지. 방간주가 살아온 내력을 요약적으로 제시하고요. 승상이 말을 마치고 넓은 소매를 걷어 올려 옥처럼 고운 팔뚝의 주포를 드러내 어람하시기를 기다렸다. 자, 어람은 임금이 보는 행위야. 지금 수표는요 밑에 있어요. 여자의 팔에 꾀꼬리의 피로 문신한 자국, 동정을 잃으면 없어진다고 옛 사람이 생각했던 걸 보여주는 거야. 여자인 그 증거를 보여주는 거지. 천자께서는 전혀 뜻하지 않게 성상의 참된 사정을 듣고 매우 놀라시더니 이내 기쁜 얼굴로 크게 칭찬하여 말씀하셨다. 오늘 경의 실상을 들으니 놀랍고 기특하다. 경은 경 누구 보고 얘기하는 거니? 방관주를 얘기하는 거지. 방관주가 저 여자였어요. 용서해 주세요. 속인 거 용서해 주세요. 하니까 큰 벌을 내리시는 거 아니라 기뻐하면서 얘기하는 거지. 경은 어질면서도 기이한 사람이로다. 규중 여인의 지혜가 어찌 이같으리요. 규중의 연약한 몸이 이토록 지혜와 용기가 뛰어나고 굳세어 적진을 대할 때마다 신출귀몰하며 싸움마다 이길 줄 누가 알았겠는가. 짐은 경의 신체와 용모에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했지만 오직 키가 다른 신하들에 비해 작고 수염이 없는 것을 이상하게 여기긴 했도다. 그러면서도 망연히 깨닫지 못해 경의 인륜을 온전하게 지켜주지 못했으니 이는 짐이 어리석고 사리에 밟지 못한 탓이로다. 백 번 뉘우치고 천 번 애달파할지라도 누구를 원망하리요. 경은 안심하고 하루빨리 자리에서 일어나길 바라노라 하면서 지금 본색을 알았지, 그지? 본색을 알면서도요. 본색을 알고도 천자의 태도가 변함이 없어요. 천자의 태도가 변함없음. 짐은 마땅히 저버리지 아니하리라. 수표를 보지 않을지라도 어찌 경의 절개를 모르겠는가. 그러시더니 성상의 일을 더욱 기이하게 여기며 천자가 제삼 성상을 이로하였, 이로하셨다. 요게 방한림전이야. 수고하셨고 문제 풀어보세요.